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노브 땡땡 버거 가봤나요? 거기에 가서 음료를 주문하면 이 컵 하나 주죠, 컵. 그러면 그 컵을 갖다가 음료를 따라서 마십니다. 그런데 말이야, 컵은 하나인데 사이다도 마시고 싶고 콜라도 마시고 싶으면 어떻게 할까요? 그냥 섞어서 먹나요? 맛이 없죠. 그러면 맛이 없어요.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맛이 참 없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이 노브 땡땡 버거에 가서 콜라도 먹고 싶고 사이다도 먹고 싶은데 컵이 하나면 어떻게 해야 될까? 간단합니다. 컵은 하나예요. 하나의 컵에는 하나의 음료만 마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콜라를 마시다가 사이다를 마시고 싶으면 간단해요. 콜라 다 마셔서 비워내고 사이다를 새로 따르면 됩니다. 그런데 참고로 노브 땡땡 버거에서는 한 컵의 음료를 한 번만 따라 마실 수 있어요. 주의하세요. 이처럼 컵은 하나뿐인데 다른 음료를 마시고 싶으면 원래 있던 걸 비워내고 새로운 음료수를 따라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행복에 관해 말씀하세요. 행복. 우리 친구들은 언제 제일 행복한가요? 어떨 때 행복한가요? 음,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우리가 살면서 누리는 이런 행복들보다 훨씬 큰 하나님 나라 행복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첫 번째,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입니다. 두 번째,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음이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배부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많은 사람들에게 자비로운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자비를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평화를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 의롭게 살려고 노력하고 애쓰다가 고통받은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여덟 가지의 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행복을 생각할 때 행복하려면 반드시 이것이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돈이 있어야 행복한다던가, 뭐 마음에 드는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어야 행복한다던가, 또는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갖고 싶은 걸 다 갖고 먹고 싶은 걸 다 먹어야 행복한다던가, 행복은 이런 조건이 충족되어야 행복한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행복은 갖고 싶은 걸 다 가지거나 내가 하고 싶은 걸 마음대로 다 하거나 먹고 싶은 걸 다 먹는 것처럼 계속해서 내 마음을 나를 그렇게 채워가고 더 많이 가지는 것으로 오는 행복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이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더 많이 갖고 싶고 남의 것을 탐하는 그런 마음을 비워내서 마음이 가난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이 슬퍼할 때 함께 슬퍼하고 위로해주는 그것이 바로 행복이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정직하고 올바르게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행복을 정리하면, 아, 나 행복하기 위해 이러이러한 게 필요해요. 나 행복하려면 이래야 돼. 이러, 꼭 이런 건 있어야 내가 꼭 이것은 돼야지 행복해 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과 그리고 나를 지금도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사실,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에서는 저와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빚으신 질그릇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결국 하나의 그릇이에요. 뭐 부자는 두 개의 질그릇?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 다 하나의 질그릇이야. 대통령은 질그릇 세 개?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 다 하나의 질그릇입니다. 그 말은 우리가 다 하나의 질그릇이기 때문에 하나밖에 담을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두 개의 행복을 같이 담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 친구들의 그릇에 채워져 있는 내가 원하는 행복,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행복, 내가 생각하는 그런 행복을 비워내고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득 채울 때 비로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훨씬 큰 하나님 나라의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일상생활에, 우리 친구들의 가정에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늘의 행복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 예수님께서 빚으신 질그릇입니다. 우린 연약하고 우린 하나뿐인 질그릇이기에 우리 안에 담을 수 있는 행복은 하나뿐입니다. 다른 행복보다 가장 좋고 가장 큰 예수님의 행복을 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채우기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과 우리 친구들의 가정을 그 행복으로 가득 채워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행복으로 가득 채워가길 원하는 모든 이들 가운데 함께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정아 선생님입니다. 잘 지내고 있나요? 여러분 너무 너무너무 보고 싶네요. 자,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즐겁게 또 재미나게 함께 공과 공부를 시작해 볼까요? 바로 오늘은 빠밤! 십이 가 하나님 나라 시민은 행복해요 라는 주제로 선생님과 함께 공과 공부를 해볼 거예요. 자, 시작하기 전에 언제나 준비하는 준비물이 있죠. 자, 십이 가 예쁘게 쫙 찢어주시고 예쁜 볼펜 하나 준비해 주세요. 보면은 오늘 주제가 다시 뭐라고 했죠? 하나님 나라의 시민은 행복해요. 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은 행복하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행복함이 무엇이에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많은 것들의 행복함을 느끼고 사는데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음, 돈도 있겠고 건강도 있겠고 명예, 권력, 그 다음 외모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죠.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를 믿는 우리, 우리 하나님 나라의 시민들은 어떤 것들의 행복과 차이점이 있냐는 거죠. 그걸 오늘 선생님과 함께 배워볼 거예요. 자, 돈, 명예, 권력 이런 것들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런 거에 행복의 공통점이 있는 걸 아세요? 금방 없어진다는 거죠. 점차 사라지는 것들이에요. 되게 안타까운 행복이죠. 그런 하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우리들의 행복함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은 변하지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즐겁고 행복할 때 언제나 누가 함께 하시죠? 바로 하나님과 함께 하셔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영원한 행복을 함께 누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 이 공과 공부로 한번 다짐을 해봅시다. 우리 다짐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자, 우리 공과책을 이렇게 한번 접어줘서 예쁘게 예쁘게 띄워주세요. 자, 첫 번째 띄었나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 보면 이렇게 반으로 돼 있어요. 이 반을 한번 이렇게 접어줍니다. 다 접었죠? 여러분 접었죠? 이렇게 접었죠? 그러면 여기 빵꾸 뚫려 있는 데 있죠? 빵꾸 뚫려 있는 데 중심으로 이렇게 청청청 하면은, 자, 이렇게 접어주면은 예쁜 숙제자가 완성이 돼요. 선생님은 조금 손재주가 없어서 약간 삐뚤삐뚤한데 여러분들은 예쁘게 만들어주길 바래요. 딱 접었어요. 어떤 말이 나오죠? 하나님 나라 시민의 일기. 우리 이게 바로 일기장이었어요. 자, 일기장 첫 번째 페이지를 열어볼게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의 일기. 마음에 가난한 사람의 일기장이 나왔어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이거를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를 했다. 되게 마음이 아픈 일들이 있었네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또 그런 것들을 함께 했을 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를 했대요. 이 사람은 마음이 힘들 때 의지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이 친구는 하나님을 의지를 했어요. 그럼 내가 나는 나였으면 하나님만 의지하려면 우리는 어떤 것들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 동영상을 잠깐 멈추고 여러분도 잘 생각하고 여기다가 예쁘게 글로 적어볼까요? 선생님도 한번 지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려면, 하나님만 의지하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짠! 여러분 다 적었어요? 선생님은 두 가지를 적어봤어요. 하나님만 의지하려면 하고 생각을 했더니 매일매일 기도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기도할 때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기도를 하고, 두 번째는 보이나요? 말씀! 선생님, 선생님은 말씀을 잘 읽는 것들이 힘들거든요. 근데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려면 말씀을 매일매일 하나씩 읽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적었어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려면 이런 다짐을 했어요. 그럼 두 번째, 두 번째 페이지를 넘겨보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사람의 일기를 또 한번 선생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내가 좋아하지 않는 친구 땡땡땡이가 다른 친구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었다. 나는 그 모습을 보고 땡땡땡이를 도와주었다. 왜냐하면 하나님도 지은 죄를 나를 지은 죄, 지, 죄를 지은 나를 긍휼히 여겨주셨기 때문이다. 내가 긍휼히 여겨야 할 것들은 어떤 것들인지 한번 또 적어볼 거예요. 적어보기 전에 여러분, 긍휼이 뭘까요? 긍휼. 긍휼히 여기는 사람이 뭔지 아세요? 좋아하지 않는 친구를 친구일지라도 사랑해주고 또 힘이 들 때 그 친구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게 긍휼이라고 해요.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 친구들을 위해서 사랑해주고 기도해주고 하는 것들이 바로 긍휼이죠. 근데 이 친구가 여기 일기에서 적어준 것처럼 맨 밑에 뭐라고 적어있죠? 하나님도 죄를 지은 나를 긍휼히 여겨줬기 때문이래요. 하나님도 역시 우리를 사랑해주고 항상 옆에서 지켜주셨죠. <laughs> 그러면 내가 긍휼히 여겨야 할 사람, 여러분은 지금 긍휼히 여겨야 될 사람이 있나요? 있을까요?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내가 긍휼히 여길 사람은 나의 동생이죠. 역시 똑같이 적어주세요. 동생, 강예빈. 제가 동생을 싫어하진 않아요. 근데 가끔 가끔 화나게 할 때가 있죠. 굉장히 화가 나게 할 때도 있고 또 짜증나게 할 때도 있고 또 내가 동생에게 똑같이 잘못했을 경우도 있죠. 하지만 동생이 나한테 잘못을 할지라도 또 나를 화나게 할지라도 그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살펴주고 기도해주고 그 아이를 사랑스럽게 해줘야 되겠죠. 내가 동생을 긍휼히 여기기 위해서 해야 할 실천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의 실천 방법은 뭐냐면 사랑하는 동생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껴주고 하는 게 선생님의 실천 방법입니다. 우리 이렇게 두 명의 친구들의 일기를 보았어요. 첫 번째는 마음이 가난한 친구의 일기를 배웠고요. 두 번째는 긍휼히 여기는 사람의 일기를 봤어요. 이 두 친구의 공통점은 뭐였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누구를 의지했죠? 바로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그 이 친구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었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더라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로 나아갔던 친구들이에요. 우리 시민의 다짐을 선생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따라 읽어주세요. 함께 읽어주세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의 다짐. 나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부족한 사람임을 기억하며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갈 것이다. 두 번째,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겨주신 것처럼 기억하며 용서, 용서하고 받아줄 것이다. 라는 다짐을 했어요. 여러분, 함께 할 거죠? 이 다짐을 우리 일주일 동안 기억하면서 함께 나아가는 우리 꿈나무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자, 나의 다짐! 마지막으로 우리, 우리 시민의 다짐을 했으니까 마지막 나에게 하는 다짐을 적고 오늘의 공과를 마무리하도록 하죠. 나의 자, 나의 다짐. 역시 동영상을 살짝 멈추고 다짐을 적어볼까요? 짠! 여러분, 나의 다짐 다 적었나요? 자, 나의 다짐. 자, 선생님의 다짐 먼저 보여주겠어요. 선생님의 다짐. 나 강정아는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고 도와주겠습니다. 할 수 있다! 라는 <laughs> 다짐을 했어요. 여러분의 다짐도 함께, 함께 이렇게 큰 소리로 읽으면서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에요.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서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며 예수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말씀으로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우리 또 다음 주에 봬요. 안녕!
광고입니다. 코로나십구 가운데도 여러분 새 학기가 시작되었지요. 맞습니다. 학교에서, 가정에서 있는 모든 곳에서 이 손소독, 마스크 착용 항상 잘 하시고, 또 가정에서 오늘 나눈 것처럼 예수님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그런 친구들과 친구들의 가정이 되길 항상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